국회 법제사법위원회가 16일 전체 회의에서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의 야당 간사 선임안을 무기명 표결에 붙여 총 10표 전원 반대로 부결했습니다. 여당이 야당 간사 선임을 무기명 표결로 일방 부결한 것은 헌정사에 유례가 없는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표결에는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등 10명이 참여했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간사 선임을 표결에 붙인 전례가 없다며 퇴장해 표결에 불참했습니다. 표결 전 여야는 격렬히 충돌했습니다. 민주당은 나 의원이 패스트트랙 사건으로 징역 2년 구형을 받은 점과 12월 3일 계엄 사태 이후 행보 등을 문제 삼아 간사 선임에 반대했습니다. 국민의힘은 각 당 추천을 존중해 호선으로 처리해온 관례를 깼다고 맞섰고 그 논리라면 대법원 유죄 취지 파기환송이 있었던 대통령부터 자리에서 내려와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회의 과정에서 민주당 박지원 의원의 발언을 두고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이 항의하며 고성이 오갔습니다. 곽규택 원내수석 대변인은 상대당 간사 후보를 일방 거부하는 것은 국회 운영의 기본 질서 훼손이라며 야당 간사 부재를 구실로 법사위를 일방 운영하려는 의도라고 비판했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간사는 각 당이 정하면 그대로 선임해주는 것이며 표결 사안이 아니다라고 했고 이번 사태를 의회 독재로 규정하며 사법부 장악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표결 이후 국민의힘 법사위원들은 회견을 열어 이번 결정을 독재의 끝판왕이라고 비판했습니다.